I can't do nothing with you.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불교에서 말하는 자유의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유의지에 대해서 우리는 영화 가타카를 보고서 그 자유의지와 결정론이 어떻게 작동하는가를 어, 알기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언급하는 자유의지와 결정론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되묻고 싶습니다. 전생의 업으로 인해서 현생이 결정되며 이런 결정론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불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업설은 불교에서 굉장히 중요하지만 여러 가지 다층적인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과거의 업으로 인해서 주어진 현생의 삶이 조건으로 어, 결정되는 것이죠. 현생은 시작의 전제 조건일 뿐입니다. 현생의 출발은, 태어남의 그 시작 출발은 과거의 업으로 인해서 영향을 받지만 주어진 생을 자유의지에 의해서 선택적으로 살아간다면 앞으로의 현생뿐만 아니라 후생의 미래업도 결정됩니다. 자유의지는 인간의 삶에서 불교가 주장하는 가장 핵심적인 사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어쩌면 자유의지가 업설의 중요한 토대이자 불교 정신의 백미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의 자유의지를 불교도들이 중요시 여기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과거의 업에 의해서 가난한 부모 밑에서 태어날 수도 있고 부자인 부모에게서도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더라고 하더라도 자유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서 자수성가해서 모든 사람한테 존경을 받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도 있고, 또한 부잣집에서 태어났더라고 하더라도 어, 방탕하게 살고 자신을 인생을 헛되이 보내면 쓸쓸하고 가난한 삶으로 인생을 마감할 수도 있는데, 그것은 자유의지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자유의지는 처음 주어진 삶과 다르게 살아가면서 노력하는 미래 업이라고 말할 수 있고, 언제든지 선택하고 전환한 힘을 우리 자신에게 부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업과 자유의지를 정확하게 파악함으로 인해서 우리 존재가 어떻게 결정되고 무엇이 될 것인가 하는 그 과정이 결과적으로 완벽하게 불교가 말하는 업과 자유의지의 카테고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교의 결정론, 일명 업설과 자유의지는 사실상 과학자, 과학적이고 어, 미래지향적인 우리의 존재를 설득력 있게 설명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영화 가타카 천구백구십칠 년도의 영화를 보면 불교의 자유의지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파악하게 하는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화 가타카는 우생학이 지배적인 미래 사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원인과 결과의 선형적인 지배 원리를 인정하는 그 우생학과 유전공학 사회에서 우세한 인자, 열등한 유전자의 조건으로 인해서 사회적 직업이 결정하는 어, 사회적 배경을 풍토로 하고 있습니다. 그 영화의 배경은 그렇죠. 이런 우생학과 유전공학 시대에는 그 주인공 빈센트가 부모의 사랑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유전적으로는 열성적인 인자만 소유했죠. 과학자들은 첫 번째 아이인 이 빈센트가 심장질환도 있고 시력도 나쁘고 수명도 한 삼십 세쯤 된다고 평가를 하죠. 그래서 부모는 유전자 조작으로 우성인자만을 소용, 소유한 둘째 아이를 갖게 됩니다. 둘째 아이는 아주 우수한 인자만 가진 유전자만을 골라 담았죠. 그의 이름은 안톤이고 형인 빈센트를 압도하죠. 빈센트는 우주 비행사가 꿈이지만 미래 사회에는 신체적 전시, 정신적으로 열등한 유전자로 평가되면서 청소하는 일이 직업으로만 부여됩니다. 아, 빈센트는 이러한 유전자로 인해서 결정적인 미래 사회에서 자신의 꿈을 실현하지 못하죠. 그는 브로커를 통해서 하반신 마비가 돼 걷지도 못하게 된 유전자를 가진 제롬을 만납니다. 제롬은 여러모로 우주 비행사, 항공사에 필요한 정도의 모든 재능을 유전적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아주 우수한 유전자를 소유한 인물이죠. 사실상 제롬은 그렇지만 하반신 불구가 되었고 정보사회에는 등록이 되지 않았습니다. 빈센트는 그런 제롬의 유전자를 돈을 주고 구입합니다.
제롬은 이미 유전자로 모든 것이 결정되던 시대에 우수한 인자만을 모아놓은 가타카라는 곳에서 엘리트 취급을 받으면서 생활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제롬의 유전자를 사서 제롬 행세를 했기 때문이죠. 빈센트는 자기 자신의 유전자 정보를 삭제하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합니다. 매번 조사할 때마다 제롬의 유전자로 정보를 대처하죠. 혈액이나 소변이나 어, 우주항공사가 가타카에 입사, 입사해서 최종 시험에 통과하려면은 그런 혈액과 소변 검사가 필요한데 어, 제롬의 것을 갖다가 빈센트가 자기 것이라고 해놓고서 우주, 어, 검사소 직원과 동료 아이린은 빈센트가 제롬이 아니고 열성 유전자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고도 묵인해주죠. 여기서 보면 상호 의존의 연기법도 여기에서 적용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교도들은 인과 과의 법칙, 선형적인 어, 원리보다 유전자나 우생학적인 원리보다 인과 연의 법칙을 이해하죠. 그래서 불교도들은 주변의 조건으로 인해서 원인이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알고 있죠. 불교도들은 주변의 조건들로 인해서 원인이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알기 때문에 조건인 연의 법칙이 과학의 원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빈센트가 열성인자임에도 불구하고 도와주는 검사소 직원과 동료 아이린은 빈센트를 우주항공사가 되게 도움을 크게 주죠. 빈센트의 노력도 자유의지의 정점에 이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빈센트는 열정적으로 자신의 처지를 방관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자유의지를 통해서 우주항공사의 꿈을 이룹니다. 영화 중간중간에 정체가 발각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빈센트와 주변인들의 노력으로 영화 이 가타카에서는 인간의 자유의지가 자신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음을 알게 합니다. 우생학과 미래의 유전공학은 지배적인 미래 사회를 구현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인간의 자유의지가 존재하고 있기에 불교도들은 미래가 우리의 인간의 선의와 의지에 따라서 전환되고 바뀔 수 있음을 알고 있죠. 불교도들이 말하는 자유의지는 미래를 개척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근데 이 영화는 우리 불교도들이 업설과 자유의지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 있는 상태에서 본다면 가장 이해를 쉽게 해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